빰빰빰빰빰빰빰 바베큐. 잘했어 잘했어. 안녕하세요. 3657일째 바베큐만 먹고 있는 남자 바베큐 맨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 볼 바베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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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갈비입니다. 이 등갈비는 동네 마트에서 100g당 880원, 총 15,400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등갈비는 다들 아시다시피 등 쪽에 있는 갈비뼈 부위를 등갈비라고 하고 로인 립이라고도 합니다. 등 쪽 갈비가 있으면 배 쪽에도 갈비가 있겠죠. 등갈비를 커팅을 하고 나머지 배 쪽 갈비를 스페어 립이라고 합니다. 말이 좀 어렵긴 한데 쉽게 말씀드리면 척추를 시작으로 등 쪽에 있는 갈비를 등갈비, 이렇게 돌아와서 나머지 배 쪽에 있는 갈비를 스페어 립이라고 합니다. 다음에는 스페어 립도 한번 바베큐 해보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등갈비를 한번 맛있게 바베큐 해보겠습니다. 미리 하루 동안 냉장 해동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포장을 한번 벗겨 보겠습니다. 포장을 벗겼는데 뼈가 있는 쪽에 보면 하얀 근막, 실버 스킨이라고도 합니다. 이걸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잡고 당기면 됩니다. 잡고 쫙 쫙. 다음은 핏물을 잘 닦아 주겠습니다. 한 개는 시즈닝을 하고 한 개는 오리지널로 한번 바베큐 해 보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양념 반 오리지널 반. 몬트리올 시즈닝을 이렇게, 파프리카 가루. 자, 이제 준비가 끝났습니다. 양념갈비 투척, 오리지널 갈비 투척. 자, 오늘은 두부보다 부드러운 등갈비를 만들기 위해서 저온에서 장시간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 120도에서 130도 정도 사이로 내부 온도와 상관없이 6시간 동안 익혀 보겠습니다. 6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야, 일단 라면 한 개 먹자. 자, 이제 한 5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자, 좀 더 부드럽게 먹기 위해서 호일에 한번 싸서 한 1시간 정도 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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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시간이 지났습니다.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한번 같이 먹어볼 소스! 스리라차, 쌈장, 머스타드, 바베큐 소스, 이렇게 네 가지 한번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우와, 살.
그러면 그냥 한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와, 그냥 막 뜯어집니다. 맛있다. 오리지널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뼈가 살짝 튀어나온 거 보이시죠? 이거를 와, 대박입니다. 대박. 스리라차에 한번 먼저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순서대로 스리라차 딱 찍어가지고, 와, 제가 원래 다이어트를 자주 하기 때문에 스리라차 소스를 되게 자주 먹는데 그 어떤 음식보다 더 잘 어울립니다. 쌈장. 삼겹살 뭐 구워가지고 쌈장에 찍어 먹는 그런 맛이랑 비슷하게 납니다. 중요한 건 부드럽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다음 머스타드는 시즈닝 한 걸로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머스타드는 우리가 햄을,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좀 민망하네요. 어쨌든 머스타드에 찍어 먹으니까 햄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바베큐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바베큐 소스는 당연히 시즈닝 한 걸 찍어 먹어야 되겠죠. 이렇게. 와, 바베큐 바베큐 하는데 진짜 이 바베큐는 바베큐 소스가 최고입니다. <laughs> 바베큐 소스. 좀 색다르게 바베큐 소스와 머스타드 그리고 스리라차까지 합쳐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매콤하면서 달달하면서 진짜 맛있네요. 다음에는 이렇게 한번 해 먹어 봐야겠어요. 총평을 말씀드리면 통삼겹 먹을 때도 그렇고 시즈닝을 한 거보다 안 한 게 더 맛있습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취향이고 입맛이기 때문에 뭐 제가 절대적으로 맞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먹기에는 그랬습니다. 다음에는 더 맛있는 바베큐로 찾아오겠습니다. 끝!